안녕하세요. 신차털기 신현아입니다. 오늘은 볼보 S 구십 B five 인스크립션 모델을 가져와 봤습니다. 에스 구십은 볼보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프리미엄 모델답게 내외관 우아하고요. 실내 공간 널찍합니다. 웬만한 안전 편의 사양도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 특히 이번 이십이 년형 연식 변경 모델부터는 에스케이티와 협업한 티맵 인포테인먼트 서비스가 이제 들어간다고 하니까요. 더욱 기대가 됩니다. 사실 볼보 차량 외관은 너무 <laughs> 많이 소개드렸던 거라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토르의 망치라고 불리는 엘이디 헤드램프와 수직형 크롬 디자인은 볼보만의 시그니처죠. 엑스씨 육십 그리고 엑스씨 구십 모델에서도 이렇게 자주 봤던 디자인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차량들이랑은 이 범퍼 디자인에서 조금 차이가 있고요. 대부분 비슷한 디자인과 비슷한 느낌의 전면부를 지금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굴곡들이랑 이렇게 뚜렷하게 들어있는 이런 라인들이 역동적인 모습도 좀 주는 것 같네요. S 구십 같은 경우는 이 전면부 overhang이 굉장히 짧죠. 어딘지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드는 이유도 여기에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S 구십 측면은 디자인이 참 예쁘죠. 이 긴 보닛에서 이 루프라인으로 이어지는 이 라인이 굉장히 우아합니다. 특히 전고가 낮아서 더 그런 효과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차가 굉장히 길죠. 이 차 지금 전장이 오 미터가 넘는다고 해요. 이전 모델에 비해서 휠베이스랑 전장이 무려 십이 센티미터가량 길어졌는데요. 전장과 휠베이스가 동일한 수준으로 늘어났다는 건 실내 공간을 늘리는데 전장이 웬만하면 이제 사용됐다는 얘기겠죠. 실제 실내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특히 뒷좌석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본닛부터 이어져 있는 요 캐릭터 라인이 전장을 조금 더 길게 보이는 그런 효과도 주는 듯 하네요. 요 전면부 하단에 보시면 요 크롬 라인의 디자인이 측면 쪽으로 이어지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후면 쪽까지도 이어집니다. 후면부는요, 요 디귿자형 램프 디자인이 이 차의 어떤 개성을 잘 드러냅니다. 실내 공간도 꽤 여유로운 편이네요. 이 안쪽으로 좀 깊게 되어 있고요. 다만 좀 높이가 낮아서 약간 짐 싣는데 좀 한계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 차 적재 용량은 한 사백삼십육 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자동식으로 열리고 닫히는데요. 지금 차량 상태가 전날 눈이 와서 매우 더러운 상태예요. 그래서 그런지 어쨌든 차량에 이렇게 손이 가게 되는 상황이 조금 찝찝하네요. 제가 볼보 차량 시승을 꽤 많이 해봤는데 그때마다 느끼는 건 실내가 굉장히 간결하다는 거예요. 특히 이런 조작키들이 되게 깔끔하게 직관적으로 나와 있어서 보통 차량들 같은 경우는 시승차 받고 나서 익숙해지기까지 조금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얘는 비교적 금방 익숙해집니다.
특히 스티어링 휠 쪽 조작 버튼이 저는 굉장히 간결하고 깔끔해서 마음에 들어요. 조잡스럽지가 않고요. 이쪽 공조장치 쪽만 봐도 웬만한 기능들이 이쪽 디스플레이 쪽으로 옮겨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딱 필요한 기능들만 모아져 있죠. 그렇다고 공조장치 쪽 어떤 구성들이 조잡한 것도 아니에요. 되게 알기 쉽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뭐 스티어링 휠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이렇게 조수석과 운전석 각각 설정할 수 있게끔 되게 보기 쉽게 나열되어 있고, 이쪽 누르면 이렇게 각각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이렇게 방향 세기를 좀 조절할 수 있는 거 되게 쉽게 쉽게끔 나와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서도 이런 시트 소재나 색상, 이런 우드 포인트들 때문에 고급스러움까지 잡은 느낌이죠. 그리고 지금 이 차에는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클러스터가 이제 들어가 있어서 이런 화면 구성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특히 내비게이션이 풀 화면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운전하면서 이쪽 디스플레이 보지 않아도 여기 클러스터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이 이 디스플레이 안에 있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죠. 이 부분은 주행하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쪽은 와, 엄청 엄청 여유롭습니다. 주먹이 한 다섯 개? 네 개 반 정도 들어갈 만한 legroom 공간이 나오고요. 이 legroom 공간이 이전 세대 대비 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가량 늘어서 웬만한 성인 남성이 누워 있어도 닿지 않을 듯한 공간감이에요. 그리고 헤드룸도 넉넉합니다. 이 차가 약간 이렇게 뒷면이 경사가 이렇게 확 지는 fastback 형태여서 헤드룸 공간이 생각보다 좀 여유롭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죠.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이 년형부터는 뒷좌석에도 이렇게 통풍 시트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통풍 시트는 아무래도 국내 소비자들이 많이 선호하는 사양이라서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꽤 만족스러울 옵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들어간 티맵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아리야, 한국경제신문 빌딩 안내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일.
한국경제신문사 빌딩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올림픽대로 동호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아리야, 무료 도로로 안내해줘.
무료도로 경로로 안내할게요. 오후 두 시 오십사 분에 도착 예정이며 올림픽대로 동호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이렇게 무료 도로로까지도 확실히 아리가 안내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티맵은 이용하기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기존 볼보 순정 내비의 단점을 거의 대부분 극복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사실 세로형 디스플레이 장점이 좀 가야 할 경로를 더 멀리 보여준다는 데 있잖아요. 근데 기존 내비로는 사실 길 자체 안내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어서 그런 장점들이 제대로 활용이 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티맵을 장착하면서 세로형 디스플레이를 확실히 쓸 이유가 생긴 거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막히는 구간도 굉장히 세세하게 표시가 되고요. 일단 경로 자체가 훨씬 더 잘 보여지죠. 그리고 되게 좁은 길도 세세하게 표시가 됩니다. 이 외에도 음성인식 기반의 인공지능 비서 NUGU가 들어가 있어서 주행 중에 손을 웬만히 쓰지 않아도 공조 기능이라든지 라디오 이런 세팅을 조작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생각 이상으로 편리하더라고요. 실제 반응 속도라든지 그런 음성 인식률이 상당히 높아서 답답하게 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히터가 지금 조금 센 상황인데 히터를 한번 꺼보도록 할게요. 아리야, 히터 꺼줘.
자동차 히터를 끌게요.
그리고 열선 시트, 뭐 통풍 시트 키는 거, 켜는 거 다 가능하고요. 심지어 동승석이든지 운전석이든지 구별해서 다 알아들으니까 굉장히 편리하죠. 지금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내비게이션 뭐 안내해달라, 공조장치 뭐 틀어달라, 켜달라, 라디오 꺼달라, 뭐 어떤 채널로 바꿔달라 요 정도 수준에서만 아리를 소환할 수가 있는데, 앞으로는 볼보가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 많은 기능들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그 부분도 조금 기대해볼 만합니다. 볼보 하면 안전 기능을 또 말하지 않을 수 없겠죠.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뭐 시트 세이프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파일럿 어시스트 기능 정도 있습니다. 어제 눈 오는 날에 파일럿 어시스트 한번 켜보고 달려봤는데요. 길이 꽤 미끄러운 상황이었는데 또 안정적으로 앞차와의 거리 간격을 이제 조절을 해냈고요. 속도도 굉장히 잘 침착하게 줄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차로 유지 기능인데요. 그날 뭔가 좀 센서가 눈이 와서 좀 막혀 있었던 건지 중앙 유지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살짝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식 변경 모델부터는 후방에 있는 물체를 인식해서 자동으로 차를 제동해주는 rear active brake 기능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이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구 일에, 그러니까 전날에 서울에 이제 대설주의보가 왔었죠. 제가 그 날에 하필 이 차를 거의 하루 종일 몰고 다녔었는데요. 이게 전륜 모델인데도 오르막 구간, 약간 어느 정도 경사가 있는 구간에서 불안정한 모습을 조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당황했던 기억이 있고요. 그 이외에는 이 차 자체가 뭐 승차감이라든지 주행 질감 모두 약간 컴포트한 모습을 보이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서스펜션 세팅이 조금 물렁한 편이라서 과속방지턱 넘을 때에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편이고요. 근데 그 물렁한 세팅이 고속 주행으로까지 이어지진 않습니다. 고속에서는 안정적인 모습을 또 보여주더라고요.
그리고 이 S 구십 B five 엔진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무래도 전기 모터가 좀 초반 가속력을 높여주는데 어느 정도 영향을 줘서 그런지 출발할 때나 조금 가속이 필요한 상황에서 어느 정도 매끄러운 부분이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이천 미터 시속 신호 단속 구간입니다.
출발 가속할 때는 한 십사 마력 정도 출력이 더 붙는다고 하고요.
삼백 미터 앞 올림픽대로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간 차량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좀 조용한 면도 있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자체가 사실 전기 모터로만 구동하는 구동계는 아닌데 어느 정도 엔진의 부하를 좀 줄여주는 정도의 역할만 하죠.
잠시 후 좌회전.
그런데도 그 어쨌든 그 모터 영향이 있어서 그런지 꽤나 조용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B five 엔진 최고 출력은요, 한 이백오십 마력 정도 되고요. 그리고 토크는 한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나오는데 실용 영역에서 좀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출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실제 주행에서도 뭔가 부족하다, 힘에 부친다 이런 느낌은 전혀 받지 못했어요. 이 차는 편안한 세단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별히 모난 곳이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안전 기능도 워낙 잘 갖춰져 있어서 패밀리카 용도로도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보이고요. S 구십 가격은 육천백오십만 원부터 시작됩니다. 시승차인 B five 인스크립션 모델은 주력 모델이죠. 육천팔백오십만 원부터 시작됩니다. 이상 신차털기 신현아였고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